또따TV 이 탄입니다. 오늘 상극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어우, 힘들어, 힘들어. 오, 옆집에 안성탕면집이 생겼네. 한번 가볼까? 아니야. 아, 한번 가보자. 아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 아이, 잠깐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 뭐가 새로 들어왔네요. 그럼요. 안성탕면이라고 새로 들어왔어요. 저 한 입 맛봐도 될까요? 그, 괜찮아요. 들어오세요. 자, 어구. 어, 여기에 뭘, 주, 뭘 주문하시나요? 안성탕면이 가능하죠? 네. 자, 잠깐만요. 자, 어, 목욕탕도 근처에 있네요. 맞아요. 요즘 인기가 폭발합니다. 어, 손님도 들어오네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구, 안녕. 안녕. 여기 앉으세요. 나도 앉아야지. 자, 아, 안녕. 여기 목욕탕 그거 얼마 정도예요? 백구만 원입니다. 네, 너무 싸네요. <laughs> 자, 어, 여기 라면 하나에 얼마죠? 천구백만 원입니다. 어우, 너무 싸네. 먹어볼게요. 자, 접시 하나 드릴게요. 접시를 빼서 한 개 드릴게요. 자, 라면입니다. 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여기 아주 꿀맛, 꿀맛. 그런 이유요. 이 집은 유명해져 맛집 랭킹에 올랐다고 한다. 오, 상황극을 여기서 끝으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또따TV입니다. 오늘 안성탕면집을 한번 상황극을 해보았는데요. 이, 저거는요, 이반도 감자탕이하고 요것도 이제 안 팔아요, 더 이상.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끝하겠습니다. 다음 편엔 상황극을 더 유익하게 하고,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